홍반장 플렉스. 네, 오늘은 그 교대 근처에 그 냉면 맛집 서관면옥이라고 있습니다. 아, 최근에 뜨고 있는 평양냉면의 강자입니다. 그리고 그 인테리어라든가 이 분위기가 기존의 그 장충동 평양면옥이라든가 필동면옥하고는 좀 다르게 상당히 고급지고 카페 분위기여서 아, 많은 분들이 어, 이쪽에 오고, 오고 있고요. 그 제주도 어, 메밀을 백 퍼센트 쓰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이런 여러 가지 그 재료라든가 어, 운영 철학 같은 것들이 상당히 어, 어, 훌륭해서 이쪽으로 좀 오게 됐습니다. 이따 하, 음식을 하나씩 먹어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스물한 살인데 그 정도면 진짜 잘한 거야.
자, 돼지고기 제육이 나왔습니다. 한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애들이 내숭이 없잖아.
음. 야, 진짜
새우젓이 올라가 있고요. 고추하고.
영진은 아주 나는 엄청 짤 거야.
음, 이게 지리, 지리산 흑돼지입니다. 이게.
힘이 운동이지.
네, 만두를 또 시켜서 먹, 먹어보겠는데 생각보다는 알이 크진 않습니다. 저는 왕만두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서 보니까 왕만두는 아니고 어, 자그마한 만두입니다.
이걸 이제 하나 더 시켜서 먹어. 다른 걸 시켜야 아, 이제 그러면은 저 뭐지?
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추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.
저걸 시켜서 먹어 그러면. 뭐지? 빈대떡 하나씩 두 개 시켜봐.
제가 좋아하는 딱 스타일입니다. 음, 부추하고 참기름 향이 착 나는 게 음, 너무 고급지고 맛있네요.
여기 온 김에.
자, 고명으로 계란이 올라가 있고요. 오이가 보이고요. 배가 보이고, 그리고 네, 편육이 두 조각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무채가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백김치가 보이네요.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은 역시 면, 면발이 자랑하는 메밀국수가 되겠습니다.
그러니까 별로 쉬지 않아서 그래. 다시 말거나
이게
오빠가 더 맛있어.
먼저 그냥 국물로 먹어보고 나중에 식초를 좀 넣어서 추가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빨리 먹어봐.
오리지널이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. 나머지 첨가물이 들어가기 전에 맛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
안 넣었어. 들기름을 넣었어. 간장으로 간을 맞춰. 간장은 안
똑똑 끊어지는 메밀이라서 전분을 많이 안 섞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더 오리진에 가까운 거죠. 네.
아니, 양념이 있는데.
음, 음, 음. 맛이 너무 고급지네요.
이게 면이 좀 다르네.
아, 좋다. 선주 후면이라고 먼저 술을 한 잔 먹고 냉면을 안주 삼아. 이야, 곱창이 끝내줍니다 아주. 음.
해야겠다, 이런 거 할 때는.
이게 국물 맛은 어떻게 형용하기가 좀 어려워요. 일반 뭐 분식집 냉면이나 일반 냉면집의 냉면 국물하고 전혀 다릅니다. 이야, 신기하네.